십사 K 귀걸이 언박싱과 착샷 리뷰 영상입니다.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고 선물용으로도 추천하는 심플, 하트, 링 디자인의 귀걸이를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루이델라 귀걸이로 매일 특별함을 더하세요. 십사 K, 십팔 K 골드, 심플한 하트 디자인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자친구에게 로맨틱한 선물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행운을 부르는 네잎클로버 COCOYOU 십사 K 도금 캣아이 스톤 귀걸이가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특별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빛나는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십사 K 쥬골드 귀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골드볼 귀걸이를 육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율로 득템할 기회. 부담없는 가격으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십사 K 링 귀걸이. 지금 특별한 기회. 이쿠이칸 십사 K 귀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네 번의 기회를 통해 아름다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COCOYOU 여성 십사 K 도금 청아한 물방울 이어링 알엘에이 사십삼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칠십사 퍼센트 할인으로 삼만 오천구백십 원의 아름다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링크에서 자세히.